안녕하세요. 항상 쓸데없는 영상만 제작하는 자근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소개할 영상은 아프리카티비에서 송출하시는 해쉬님 님의 설정 사례입니다. 디스코드로 말씀하시기를 최근 방송을 시작하였는데 시청자분들이 화면이랑 소리가 싱크가 안 맞는다고 하시네요. 마이크 소리는 정상적으로 나가는데 총을 쏘면 이 초 뒤에 소리가 들린다고 합니다. 다시 보기를 한번 확인해보죠.
오, 이거 총 뭐야? 어, 님, 님, 거기, 님. 어, 거기, 거기 바로. 나이스.
뒤 언덕에.
야, 여기 두 명, 두 명.
정말로 총을 쏘면 거의 초 단위로 늦게 소리가 나네요.
아, 확인.
미친놈들, 저 미친놈들 진짜. 아, 제발. 제발 쏴주세요. 제발 쏴주세요.
와, 와, 와.
저 죽어요. 나 죽어요. 으악!
후반이 되면 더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 보통 이런 경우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사양 대비 옵션을 너무 높게 잡았거나 윈도우에 깔려있는 프로그램들이 발목을 잡는 경우입니다. 사양을 한번 확인해보죠. 아이 파이브 팔오공공에 지티엑스 일공육공 육 기가를 사용하고 계시네요. 방송하기에는 문제가 없어 보이는 사양입니다. 방송 송출은 OBS를 사용하고 계시네요. 설정을 한번 확인해봅니다. 인코더는 퀵 싱크를 사용 중이시고 키프레임은 이, bitrate는 칠천구백을 사용 중입니다. 기본 해상도와 출력 해상도 모두 일구이공, 일공팔공 사용 중이시고 축소 필터는 십육 샘플, 에프피에스는 육십이네요. OBS 설정은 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그럼 이제 윈도우 상태를 한번 확인해보죠. 윈도우 게임바 설정이 켬으로 되어 있고 전원 관리 옵션은 균형 조정으로 되어 있네요. 게임바를 끔으로 조정을 부탁드리고 전원 관리 옵션을 고성능으로 변경을 부탁합니다. 윈도우에 설치되어 있는 프로그램들을 한번 확인해보죠. 무언가 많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은행 관련된 프로그램들이 많고 특정 프로그램을 설치할 때 같이 설치되는 제휴 프로그램들이 보이네요. 모두 삭제를 부탁합니다. 윈도우 설정 중에 마지막으로 스피커 속성에서 개선 기능에 모든 사운드 효과 사용 안함을 체크를 부탁합니다. 윈도우도 대충 정리가 된 듯하니 처음에 언급한 게임 옵션이 문제가 있나 확인을 해보죠. 배그 옵션입니다. 디스플레이 모드가 테두리 없음이지만 이유 물어보니 모니터 해상도가 일구이공, 일공팔공입니다. 해상도 부분은 문제가 없네요. 인게임 에프피에스 제한이 칠십오로 두셨고 화면 스케일, 그러니까 렌더링 크기가 백구네요. 안티는 낮음, 포스트 프로세싱이 중간, 텍스처도 중간이네요. 이외는 모두 매우 낮음이고요. 사실 설정을 잡아드릴 때 스샷을 크게 보지 않아서 렌더링 크기가 백인 줄 알았습니다. 지금 보니 백구네요.
이러면 안 되는데 <clears throat> 그래픽카드가 천육십 육 기가 정도이니 화면 스케일은 백을 권장합니다. 이 부분은 제가 놓쳤네요. 죄송합니다. 다른 옵션은 사용하시는 그래픽카드에 적당한 것 같습니다. 위 설정으로 테스트한 영상을 확인해보죠.
어, 깜짝이야. 어, 뭐야, 어딨어? 와, 깜짝이야. 와!
밀렸던 총소리가 제때 들리네요. 문제가 되었던 소리 문제는 해결이 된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소리 밀림은 방송 설정 문제이기보다는 사용하는 윈도우 상태에 많은 영향이 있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윈도우를 사용하면서 깔리는 프로그램들이나 필요에 의해서 상주하는 프로그램들이 설치해서 쌓이게 됩니다. 그러니 일반적인 컴퓨터 사용에서도 조금 느려짐이 느껴진다면 어떤 프로그램들이 설치가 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프리카티비에서 송출하시는 해쉬님 님의 사운드 밀림 사례였습니다. 언제나 평안한 방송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